구약성경 느헤미야서 6장, 느헤미야서 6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6장 1절에서 9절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또 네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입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아멘. 예, 광고를 한 가지 제가 빠뜨린 것 같습니다. 예, 서쪽을 다녀왔더니 시차가 아직까지 헷갈려가지고 <laughs> 예, 새로 방문하신 분 한 분 계셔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김민희 자매님이십니다. 백선화 집사님 소개로 방문하시는데요. 김민희 자매님 한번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우리 박수로 한번 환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실은 지난주에 방문하셨는데요. 인사를 기회를 갖지를 못했습니다. 예, 오늘도 좋은 교제 또 예배 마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느헤미야서 6장 말씀을 우리 오늘 함께 읽었는데요. 한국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에 이제 등산이 있죠. 어지간하면 집 뒤에도 있고 또 좋은 산들도 많고 해서 한국에는 등산을 많이들 하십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이제 산에 오신 분들을 만나서 인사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죠. 안녕하세요. 그렇게도 인사하시고, 뭐 어디까지 가십니까? 뭐 그렇게도 인사하고요. 근데 이제 산을 오르는 분들이 대개 질문은 이렇게 합니다. 정상까지 얼마나 남았습니까?
그렇게 물으면 내려오시는 분들의 대답은 똑같습니다. 뭐라 그러죠? 다 와갑니다. 예. <laughs> 거의 다 왔습니다. 근데 절대로 그 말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다 와간다는 말을 믿고 진짜로 다 온 줄 알았는데요. 그때부터 한 서너 시간을 더 가야 정상까지 갑니다. 이 다 와간다는 말이 참 재밌어요. 그죠? 다 와간다는 말은 다 왔다는 말입니까? 다 못 왔다는 말입니까? 그냥 들으면 다 왔는데 내용을 보면 아직 다 못 왔습니다. 다 왔다는 말 한마디 듣고 그냥 긴장을 놓아버리면 또 막 구경해 가면서 쉬엄쉬엄 가면 해 떨어지기 전에 정상에 못 가는 수가 생기죠. 산에 갔다 내려올 때도 사실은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산을 오를 때는 사람들이 이제 기분도 좋고 또 긴장도 하고 그렇게 해서 올라가지만 산에서 내려올 때는 대개 긴장을 좀 풀지요. 또 긴장만 풀리는 것이 아니라 힘도 풀립니다. 그래서 다와 갈 무렵에 조심해야 합니다. 산 다 끝났다고, 등산 다 끝났다고 긴장을 풀어버리고 또 이렇게 너무 가볍게 걷고 뛰다 보면 꼭 사고가 생기지요. 대개 등산이 시작할 때보다 마무리할 때 그래서 사고가 많습니다. 이 등산이라고 하는 게 운동이지만, 단순한 운동이지만 등산 속에 인생이 담겨 있고 참 우리가 기억해야 할 소중한 진리들이 다 그 속에 저는 있는 것 같아요. 올라가는 때가 있으면 내려가는 때가 있고요. 그리고 무슨 정상이든지 올랐으면 그 다음에는 내려가는 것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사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올라갈 때 못지않게 내려갈 때가 참 중요하고요. 어떤 면에서 보면 인생은 시작보다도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영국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All is well that ends well. 잘 끝나야 그게 정말 좋은 거다. All is well that ends well. 자, 느헤미야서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위해서 페르시아 궁에서부터 건너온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정말 수고를 다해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을 보면 이제 성벽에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그리고 이제 문짝 달지 못한 때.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그러면 이제 성벽을 다 둘러서 쌓았고요. 이제 틈이 보이지 않을 만큼 다 쌓았고 이제 문만 달면 끝이다 그런 뜻입니다. 성벽의 문만 달면 성벽 재건이 이제 다 끝나는 시점입니다. 말 그대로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뜻하지 않은 복병을 하나 만납니다. 뜻하지 않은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뭐였냐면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다른 몇 사람들과 더불어서 느헤미야에게 좀 만나자, 나를 좀 만나러 나와라, 그렇게 연락을 한 겁니다. 지금 한창 예루살렘 성벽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이제 마무리 작업을 위해서 온 마음과 생각을 다 집중해야 하는데, 그런데 그 중요한 순간에 느헤미야를 보고 무슨 오노 평지로 나와라, 내가 좀 보고 싶다 그랬다는 거죠. 아무리 생각을 해도 느헤미야가 이 만남의 저의가 이상하단 말이죠. 더군다나 여러분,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이 산발랏이 느헤미야를 좋아하는 사람입니까? 산발랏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는 일에 도움을 준 사람입니까? 아니죠. 산발랏은 처음부터 예루살렘 성벽을 쌓는 일을 방해했고, 그리고 방해하다가 안 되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몰고 와가지고는 또 이렇게 시비도 걸고, 하여튼 기회만 있으면 성벽 재건을 못하게 하려고 했던 사람이 산발랏입니다. 근데 이제 성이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문짝 하나만 달면 완전히 완성이 되는 시점에 갑자기 사람을 보내서 보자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산발랏에게 대답을 이렇게 합니다. 못 가겠습니다. 아니, 안 가겠습니다. 산발랏이 느헤미야의 대답을 듣고 또 사람을 보내서 봅시다. 꼭 좀 만나야 되겠습니다. 무려 4번이나. 이 산발랏이라는 사람도 참 집요한 사람입니다. 느헤미야가 못 갑니다. 안 됩니다. 지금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산발랏은 무려 4번이나 계속해서 느헤미야를 좀 보자고 만나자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4번이나 느헤미야가 거절을 하니까 이 산발랏이 이번에는 편지를 하나 보냅니다. 신하에게 편지를 하나 써가지고 보냈는데 그 편지의 내용이 참 웃깁니다. 편지의 내용이 뭐냐 하면은 6절을 보니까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너와 유다 사람들이 모반하려 하여 성벽을 건축한다 하나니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오라고 해도 안 오니까요. 느헤미야가 만나자고 해도 안 만나주니까. 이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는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이런 소문이 있다더라. 어디서 좀 많이 들어본 얘기였죠? 예. 누가 그러던데. 예. 이런 얘기가 좀 도는데. 뭐 그러면서 편지를 하나 보낸 거예요. 내용이 뭐죠? 네가 지금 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는 이유가 이 페르시아 왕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저항하기 위해서, 반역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네가 지금 성벽을 다시 쌓는다는 소문이 있더라 그러는 거예요. 소문이 있더라. 그리고는 7절에 보면 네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무슨 말이에요? 그리고 성을 쌓아가지고 너가 그 안에서 왕이 되고자 한다는 소문이 있더라. 그리고 아마도 이 소문은 저 페르시아 왕에게까지 다 전해졌을 거다. 이런 내용으로 편지를 하나 써가지고 느헤미야에게 보낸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죠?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여론전이죠, 여론전. 그러니까 산발랏이라고 하는 사람은 시종일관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이 성을 쌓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쨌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성벽이 다시 쌓는 것을 중단시켜야 되는 사람이에요. 예루살렘 성벽 쌓는 것이 중단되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벽 쌓는 것을 파괴할 수 있는, 파괴해야만 하는 그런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던 민족 중흥의 주인공이 바로 이 산발랏이었던 거죠. 모르시죠? 젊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했는지. 소시적에 국민교육 헌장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리 이 느헤미야를 만나고 싶어서 느헤미야를 좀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이 성벽 재건 일을 좀 방해하려고 해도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동원한 방법이요, 여론이에요, 여론. 거짓 소문을 퍼뜨려가지고 듣자 하니 성벽을 쌓는 이유가 따로 있다던데 네가 뭐 왕이 되고 싶다면서 뭐 페르시아 왕에게 지금 뭐 대항을 하겠다, 반역을 하겠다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 산발랏이 편지를 보낼 때 성경에 보면 재밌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봉하지 아니한 편지 그래요. 봉하지 아니하는 편지. 그러니까 풀을 붙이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 중요한 내용을 전달하면서 편지에 풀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의도적인 거죠. 그 내용을 누군가가 좀 읽어보기를 원했던 거죠. 그리고는 그 내용을 누군가의 입을 통해서 좀 얘기하고 다니기를 원했던 거죠. 예.
느헤미야가 그 편지를 받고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대답을 이렇게 하죠. 8절에 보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그리고는 느헤미야는 그 편지를 듣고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갑니다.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여러분, 이 마지막 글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게 뭐죠? 이게 느헤미야가 뭐 하는 내용이죠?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의 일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일이 잘 못되기를 원하는 세력은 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일이 잘 안 되기를 그렇게 원하는 세력들은 집요하게 그 일을 방해하고 도전할 때가 참 많습니다. 느헤미야가 먼 페르시아 왕궁에서 무려 1000km가 넘는 이 먼 거리를 성벽 재건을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찾아와서 백성들과 함께 성벽 재건의 일을 시작했는데, 이 일을 시작할 때마다 얼마나 많은 방해가 있었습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야, 뭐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거다 막 그러면서 조롱을 하지요. 백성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을 모으고 힘을 모아가지고 열심히 성을 쌓으니까 주변에 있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몰고 와가지고는 막 싸움을 걸고 시비를 걸고 막 그러지요. 그래도 안 되니까 이제는 다시 또 느헤미야 지도자 한 사람을 흔들어 가지고 이제 머지않아 성벽 재건이 눈앞에 와 있는데 그 순간 느헤미야의 마음과 생각을 흔들어 놔가지고 이 성벽 재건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런 집요한 도전과 시련이 이 하나님의 일을 해보면 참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지도자에 대한 집요한 도전과 집요한 이 시련들은 끊임없이 나타나는 법이죠. 느헤미야가 바로 이 산발랏과 그들의 도전 앞에 이렇게 직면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참 이 느헤미야가 대단한 것이 그런 산발랏의 도전과 시기와 음모와 모략 앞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느헤미야가 이 산발랏의 얘기를 듣고 말을 하려고 치면 할 말이 너무너무 많지요. 여러분, 지금 이 문 앞에 지금 이 성벽 재건이 지금 다 이제 끝나가는 무렵에, 아니 세상에 느헤미야 보고 무슨 오노 평지를 와가지고 무슨 회담을 하자는 게 말이 되냐고요. 이게 상식적으로도 말이 되지 않고 앞뒤도 말이 되지 않는데 느헤미야가 산발랏의 그런 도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꾸하고 뭐 말로 뭐 싸움을 걸고 뭐 산발랏을 찾아와가지고 뭐 그렇게 하지를 않아요.
그냥 묵묵히 산발랏의 도전이 있을 때마다 그는 그 내용을 듣고는 그냥 하나님 앞에 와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그 이후에도 보면은 산발랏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스마야라고 하는 거짓 선지자 한 사람을 불러가지고는 그 거짓 선지자 입으로 예언을 하게 만듭니다. 거짓 예언이죠. 예언의 내용이 뭐냐 그러면은 산발랏이 군대를 몰고 쳐들어온다더라. 그러니까 빨리 피해라. 성소에 저 외소에 가가지고 너 몸을 숨겨라. 지금 느헤미야를 무슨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이 성벽 재건의 이 중요한 역사를 중단하게끔 하기 위해서 느헤미야를 집요하게 지금 흔들고 있는 거죠. 느헤미야가 자기 개인의 신상과 자기 개인의 위험과 자기 개인의 안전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었다면 어쩌면 이 거짓 예언을 듣고 성소로 피해갔을는지도 모르죠. 자기가 살아야 하니까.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 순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다시 한번 14절 마지막에 보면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집요한 산발랏의 도전과 그런 장난과 모략에도 불구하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섰던 느헤미야의 모습 속에 마침내 성벽 재건의 역사가 완성이 됩니다. 15절에 보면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이 났다. 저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 지도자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참 힘들고 외로운 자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지도자가 지도자가 아닌 사람보다 일이 더 많지는 않습니다. 사장님이 사원보다 일을 많이 합니까? 군대의 지휘관이 장군이 군인들보다도 무슨 하사, 중사, 상사, 대위 이런 사람들보다도 무슨 일을 많이 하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도자의 위치에 서 있는 분들이 가지는 그 무한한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참 힘겹고 때로는 외로운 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이 지도자의 위치가 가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을 이해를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지도자는 지도자 한 사람의 판단과 결정에 의해서 그가 책임을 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생사가 갈리기 때문에 정말 지도자의 역할은 중요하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탄이 가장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대상도 지도자인 것 같아요. 성도들이라고 해서 시련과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니겠으나 영적인 공동체의 이 지도자들과 지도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을 흔들어 놓으면 그런 신앙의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은 순식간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분들이, 지도력을 발휘해야 될 위치에 있는 분들이 이런 수없이 찾아오는 위기와 도전 앞에서 그런 위기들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지도자가 되었다고 해서 지도자가 아닌 분들에게 비해서 더 특별하게 탁월하게 잘하는 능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우리 모두는 대부분 비슷하게 태어나서 비슷한 경험들하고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 어떤 시점에 지도력을 발휘하는 상황이 생겨서 어떤 사람이 지도자의 위치에 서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남들에게 없는 무슨 탁월한 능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찾아오는 도전과 시련 앞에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지혜가 만약에 있다면 그 지도자들이 가져야 될 지혜의 근본은 저는 겸손한 마음으로 묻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에게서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 종류의 위기와 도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묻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어야 합니다. 묻기 위해서는 마음과 생각을 열고 그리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귀를 열고 들어야 되겠죠. 느헤미야가 이 위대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역사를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가 고향의 소식을 듣고 너무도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로 시작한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로 시작했다고 해서 모든 일이 만사 형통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확신을 가지고 뭔가를 시작해도요, 그 일을 하다 보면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들이 늘 있습니다. 아니, 기도로 시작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까? 아니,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찾아옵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들지만요, 있습니다. 기도로 시작해도, 믿음으로 시작을 해도 우리가 걸어가는 걸음걸음 속에는 여러 종류의 시련과 어려움과 방해와 음모와 이런 도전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요. 아니, 내가 기도하면서 시작했는데, 아니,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시작한 일인데 왜 이렇게 생각지 않은 어려움이, 방해가, 음모가, 어려움이 찾아오는지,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것이 아닌지, 내가 혹시 하나님의 뜻을 잘못한 것인지, 그런 혼란한 순간들이 찾아오잖아요, 우리에게.
아니, 느헤미야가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을 해서 무슨 부귀와 영화를 얻겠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느헤미야가 페르시아 왕국에서 왕 임금 가까이에서 모시고 살 때가 훨씬 좋았지. 아니, 자기 인생에 무슨 더 득을 볼 거라고, 이익을 볼 거라고 이 먼 땅에 와가지고 이런 음모와 이런 비난과 이런 조롱을 받으면서 이 일을 하냔 말이에요. 얼마든지 포기하고 얼마든지 그만둬도 되는 일인데도 느헤미야가 흔들리지 않아요. 왜 흔들리지 않냐 그러면은 이런 여러 종류의 도전과 위기 앞에서 그가 물어볼 대상이 있었거든요. 확인할 수 있는 분이 계셨거든요. 하나님 앞에 가서 또 묻습니다. 하나님, 이제 제 손을 힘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대면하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을 묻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면 하나님이 하시는데 우리가 이 한계를 넘어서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95%를 하나님 믿고 신뢰해 오다가 마지막 그 남은 5%에 그냥 무너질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15절이에요. 이 성벽 역사가 52일 만에 끝이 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올 한 해를 시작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시작한 어떤 일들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2019년을 시작하면서 송구영신 예배 시간에 우리가 한 해 동안 기도 제목들을 이렇게 적고 또 기도하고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두 달이 지나면 올 한 해가 끝이 나는데, 아니 연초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목사님 아직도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기도했던 일들이 더 힘들어지고 더 불안하고 정말 갈 바를 알지 못하겠습니다. 아마 이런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시작하셨으면 끝까지 기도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결정하셨으면 기도로 마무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느헤미야를 그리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방해하겠다는 사람을 도대체 느헤미야가 무슨 수로 당하냐고요. 신앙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을 따라서 신실하게 세워가는 것은 참 어려워도요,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대면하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여기까지도 하나님께서 버티게 해주셔서 걸어가게 해주셔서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이제 이 마지막 문짝 하나 달면 예루살렘 성벽의 재건이 끝이 나는 순간인데 이 순간에 찾아온 저 산발랏과 도비야와 저 사람들의 음모와 도전 앞에 그냥 주저앉지 않도록 하나님, 내 손에 힘을 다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제게는 더 이상 남아있는 힘이 없습니다. 제가 더 걸어가야 한다면 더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제게, 제 손에 허락하여 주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포기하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맡기신 그 걸음과 그 길을 끝까지 기도로 하나님을 대면하면서 끝까지 바라보면서 걸어가 보십시다. 2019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이 가지셨던 그 마음의 소원을 품고 끝까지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대면하시고 주목해 보십시오. 하나님, 저들의 소행을 기억하소서. 다음에 나오는 성벽 역사가 52일 만에 끝이 났다고 하는 이 성경의 기록과 고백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날이 우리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도의 자리를 기억하며 그곳에서 묵묵히 기도의 시간과 기도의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좋은 일에도 이런 도전과 또 시련과 때로는 음모가 도사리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재건이 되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룩한 일에는 방해가 있고 시련이 있고 어둠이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시작했던 우리 인생의 걸음 속에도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들이, 뜻하지 않은 아픔들이 우리 주변에 널려 있는 것을 봅니다. 때로는 그래서 지치기도 하고 주저앉고 싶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없지는 않으나 하나님, 그럴 때 바로 그 순간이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고 대면해야 할 시간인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중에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더 이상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여력이 없다는 느낌이 들 때 저들의 손을 힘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들의 마음을 무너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때문에 하나님 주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어둠과 악한 자들의 소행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이 땅의 평강과 기쁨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경륜 속에서 남김없이 이루어지도록 도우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